추니박의 그림 배우기 시간입니다. 어, 여러분 동양화 붓에 대해서 어, 잘 알고 계시는 분도 있고 또 낯선 분도 계실 거예요. 어, 그래서 저는 지금 처음 동양화라는 장르, 그리고 동양화의 붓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약간의 설명을 하고, 그다음에 동양화를 이미 하고 계시고 붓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신 분들에게도 그 쓰임새가 어떻게 어, 달라질 수 있고 중요한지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음, 먼저 음, 우리가 이제 붓의 종류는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이런 붓이나 또 뭐 이렇게 생긴 붓, 또 길이기는 같은데 이제 모양이 살짝 다르죠. 모양이 이렇게 이제 묶여져 있는, 그리고 이제 조금 약간 더 뭉텅한 두툼하죠. 길이기는 비슷해. 제가 좋아하는 붓들이 요 정도 길이거든요. 두툼한 붓이 있고, 또 뭐 이렇게 채색을 할 때 이용한다는 이제 두꺼운 붓도 있고, 또 요런 또 붓이 있죠. 그리고 이제 요렇게 생긴 붓도 있고요. 또 길이긴 같지만 또 이제 이렇게 또 모양이 달라지는 요런 붓도 있고, 또 크기가 커지면서 이렇게 좀 큰 그림을 그리기 위한 이런 이제 길이도 있고요. 또 때에 따라서는 이제 이렇게 긴, 어, 붓까지 다양하게 있습니다. 근데 이 붓, 붓을, 어, 어떻게 자기 몸에 맞춰서, 어, 사용하느냐라는 것도 중요하고, 또 어떤, 음, 경우에 어떤 붓을 사용해야 되는가 라는 것을, 어, 스스로 익히고 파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에 대해서 어, 설명을 하면, 이게 붓이 이게 굉장히 수백 개의 털이 모여서, 어, 가운, 이게 가에, 그 끝으로 이렇게 이어지면서 한 점으로 이루어졌잖아요. 요걸 이제 그림으로 그려드리면, 어, 이렇게 여기에 많은 털들이 있는데 이 털들이 모여서 이렇게 하나의 그 점을 이렇게 이루고 있습니다. 그, 이렇게, 이렇게 점을 이게 이제 옆에서 본 거죠. 이 점으로 이루어진 이 점, 이렇게 이제 점 하나, 하나의 점이죠. 그래서 우리가 선을 그을 때 이제 이렇게 선을 긋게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요거를 약간 이제 옆에 보면 이렇게 뉘어져, 뉘어지잖아요. 이렇게. 그죠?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넓어지면서 저 이렇게 선을 긋다가 이렇게 걷다가 이렇게 걷다가 이렇게 걷, 이만큼의 선을 그을 수 있죠. 보여드릴게요. 그러니까 어, 이 털이 이렇게, 예, 이렇게 이제 닿을 수 있죠. 그리고 또 요것이 더 많이 이제 닿게 되고, 그 다음 이제 뉘어지는 거죠. 이제 측필로 이제 씁니다. 점점 낮아서 낮아서 더 뉘어서 이제 이렇게 점점 점 이제 많이 하게 되죠. 이제 완전히 뉘어서, 어, 이렇게 이제 되게 되고, 또 이제 더 뉘어서 측필 가까이 이제 가는 거죠. 이렇게. 예, 완전히 뉘어서 이제 이렇게 갈 수도 있죠. 자, 이렇게 이제 붓의, 붓의 방향이 이렇게, 음, 이렇게 좀 쫙 넘어지는 거죠. 예. 여기서부터 이제 중봉서부터 측필까지 있는 거예요. 붓이 똑바로 서 있는 데서 선을 공필에 그 중봉으로 딱 긋는 이런, 음, 선서부터 다양하게. 그래서 이제 그거에, 그거에 맞춰서 선을 그어보면 약간 뉘어서 그을 수 있어요. 뉘어서 그으면 이렇게, 예, 요거보다 두꺼운 선을 긋죠. 약, 약간 뉘어서 그으면 이렇게 그을 수 있죠. 약간 뉘어서 그으면 더 눕고, 이제 더 뉘어서 긋고, 이거는 더 누워서 그을 수 있고, 이거는 더 이렇게, 얘는 뉘니까 이렇게 그을 수 있죠. 그래서 이렇게, 어, 한 동양의 붓은 하나의 붓으로 이렇게 다양한, 음? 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뭐 숫자는 팔이지만 이 안에 수많은 다양한 선들을 그릴 수 있기 때문에 본인이 연습하는 것에 따라서 굉장히 자유분방한 선들을 쓸 수 있다는 거예요. 한 예로 지금 이걸 다 종합했을 때 붓을 긋는 방법들을 보면은 본인이 사물을 이해할 때 이렇게 이해를 해야 돼요. 자, 점으로 시작해요. 이렇게 만나. 그래서 본인이 원하는 대로 가서 어떤 형태를 이렇게 한 번에 만들 수 있어야 돼요. 이것이 무엇, 무엇이 될지는 이제 본인이 결정해야 되겠지만, 나뭇가지가 될 수도 있고, 무슨 뭐 어떤 뿌리가 될 수도 있고, 뭐 여기 길이 될 수도 있네요. 예를 들어 여기, 어, 이렇게, 이렇게 해보세요. 어, 뭐가 됐죠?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, 이렇게 점 이렇게 하면, 네, 여기 나무 하나 그릴까요? 이렇게 나무가 보이나? 나무가 안 보이네.
이렇게 되면 여기가 눈길이 될 수 있죠. 이게 길이 됐네요. 한 번에 그은 것이. 이렇게 동양화의 붓은 붓 하나로 다양한 선을, 선의 모양을 한 번에도 낼 수 있고 여러 번에도 낼 수 있고, 어, 그런 장점이 있다는 거예요. 이 장점을 잘 이용하고 그림을 그리시면 자유롭게, 어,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선의 활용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은 세필로, 어, 가늘게, 음, 선을 긋는 건데요. 이게 망초대라는 겁니다. 개망초라고도 부르죠. 이렇게 들판에 가면 황무지 같은 데 많이 있어요. 음, 가늘게 돼 있고, 어, 그 다음에 끝에 이제 동글동글한 그런, 음, 꽃들이 이렇게 펴 있죠. 그리고 이제 줄기에 잎이 이렇게 조그맣게 붙어 있습니다. 이제 아래쪽으로 내려오면서는 이제 이렇게 큰 잎들이 이런 식으로 이제 붙어 있죠. 음, 이번엔 좀 약간 이제 큰 붓인데요. 예, 쑥대를 그리는 겁니다. 여러분 이제 국, 국 끓여 드시는 그 쑥 있죠? 그걸 이제 그려보는 거예요. 맨 위에는 이렇게 싹이 있다가 줄기가 쭉 뻗고, 그 다음에 이제 잎이 이제 이런 식으로 붙게 되죠. 눈여겨보실 것은 붓 하나로 굉장히 다양한, 어, 굵기의 선을 쓴다는 거예요. 잎 모양도 한 번에 쓱쓱 이렇게 내고 있죠. 길쭉길쭉하게 되기도 하고. 이번엔 조금 더 큰 붓으로, 어, 터치를 크게 해서 새를 한번 그려봅니다. 예. 비둘기가 나뭇가지 앉아있는 그런 모습이에요. 흰 비둘기니까 이제 하얗게 표현하죠. 단번에 몇 번의 필로 지금 비둘기 그린 거죠. 그리고 가지를 하나 쫙 그어서 완성. 자, 이번에 이제 꽃을 그립니다. 붓이 훨씬 긴 붓이죠. 처음에 사용했던 세필에 비하면 지금은 한, 어, 오십 배는 더 크겠네요. 붓 길이가 십 센티미터 되니까 이건 필에 어떤 유연한 필을 쓰기 위해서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. 쭉쭉 선을 긋죠. 지금 어떤 묘사라기보다는 그냥 이미지, 느낌, 아, 붓이 이렇게 자유롭게, 어, 움직일 수 있구나. 그래서 방향 같은 거 보시면 재밌죠.